학생과 학부모, 교사와 주민들까지 한 사람이 10,000원씩 출자해서 만든 학교 협동조합이 울산에 처음으로 생겼습니다. 학생들이 요즘 말하는 실물 경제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실질적인 교육의 장이 될 것 같습니다. 이현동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천고등학교 내에 마련된 매점입니다. 쉬는 시간이 되자 학생들이 하나둘 학교 매점에 몰려듭니다. 이 매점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은 아이스크림과 음료수. 매점 운영은 학생과 학부모, 지역 주민이 함께 맡고 있습니다. 이 매점은 학생과 학부모, 교사와 주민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만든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공동의 이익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그다음에 그 이루어진 수익으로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을까라는 토대로 먼저.
1인당 10,000원 이상씩 출자한 100여 명의 조합원은 지난해부터 협동조합 설립을 준비하고 매점 운영과 수익금 활용 방안 등을 결정했습니다. 학생이 직접 경영 주체로 참여함으로써 실물 경제와 관련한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어떤 걸 놔둬야 제 친구들이 좋아하고 제일 잘 사 먹을지, 그리고 가격을 어떤 식으로 해야 친구들이 만족할지 대해서 많이 생각을 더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매점을 시작으로 다른 학교 세 곳도 협동조합 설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도 다양한 형태의 학교 협동조합이 설립될 수 있도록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학교 협동조합을 앞으로 많이 늘려서 학생들이 이제 협동하는 그런 삶의 가치나 철학을 배워서 좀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전국적으로도 134곳에서 학교 협동조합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교사와 학생, 학부모와 주민들로 구성된 학교 협동조합이 참여형 경제학습의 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JCN NEWS 이현동입니다.